배우 클라크 게이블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동물이라며 극찬했던 에바 가드너. 그녀는 천구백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그랩타운에서 일곱 형제 중에 막내로 태어났다. 그녀의 아버지는 가난한 담배 소작인이었고 어머니는 인근 학교의 선생님들을 위한 기숙사에서 요리사와 가정부로 일했다. 천구백삼십일 년 학교가 문을 닫자 그녀의 가족들은 더 큰 도시인 버지니아 뉴포트 뉴스로 이사했고 어머니는 선박 노동자들의 하숙집을 관리했다. 제재소에서 힘들게 가족들을 건사하던 아버지는 에바 가드너가 열다섯 살이던 천구백삼십팔 년 기관지염으로 사망했다. 그 후 생활력 강한 그녀의 어머니는 가족들을 데리고 노스캐롤라이나 윌슨 근처에서 교사 기숙사를 운영했다. 천구백삼십구 년 고등학교를 졸업한 에바 가드너는 애틀랜틱 크리스천 칼리지에서 약 일 년 동안 비서 수업을 받는다. 천구백사십 년 여름 뉴욕에 있는 그녀의 언니 집을 방문했을 때 전문 사진작가였던 형부의 제안으로 사진을 찍었다. 사진이 무척 마음에 들었던 형부는 오 번가에 있는 자신의 스튜디오 앞 창문에 전시하는데 이것이 에바 가드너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꾸는 계기가 됐다. 엠지엠에 사진을 보낸 후 에바 가드너는 곧바로 인터뷰 테스트를 받기 위해 뉴욕으로 날아갔다. 그녀는 그곳에서 이런저런 카메라 필름 테스트를 받았는데 심한 남부 억양이 문제였다. 하지만 엠지엠의 수장 루이스 비 메이어는 노래도 못하고 연기도 못하고 말도 못하지만 어쨌든 굉장하다며 주급 오십 달러에 칠 년짜리 표준 계약서를 제안했다. 천구백사십일 년 그녀는 언니를 동반하는 조건으로 엠지엠과 계약을 맺고 발성 수업과 연기 수업을 받는다. 이후 에바 가드너는 크레디트에 이름도 나오지 않는 B급 영화에 출연하며 지내다 엠지엠의 간판 스타였던 미키 루니와 사랑에 빠졌다. 당시 에바 가드너는 십구 세였고 미키 루니는 이십일 세였다. 키 백오십칠 센티미터였던 미키 루니는 백육십팔 센티미터의 에바 가드너를 근사한 식당으로 수차례 초대하며 그녀의 마음을 빼앗았는데 에바 가드너에 따르면 미키 루니는 신사적인 자세가 온몸에 배어있어 여자들을 능숙하게 다뤘다고 한다. 잠자리에서도 매우 부드럽고 배려를 세심하게 잘해주는 편이라 처음 성관계를 맺은 남자가 미키 루니여서 다행이라고 회고했다. 미키 루니가 워낙 유명해 결혼과 동시에 대단한 이슈가 될 거란 자신감이 있었던 에바 가드너는 오히려 스타의 편승한 위장 결혼이라는 역풍을 맞았다. 거기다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바람을 피우기 시작한 미키 루니 때문에 에바 가드너는 펑펑 울면서 천구백사십삼 년 결혼한 지 십칠 개월 만에 이혼했다.
이혼 후에도 별 볼일 없는 역할로 전전하던 에바 가드너는 드디어 천구백사십육 년 버트 랭카스터의 상대역으로 출연한 킬러스가 히트를 치면서 그녀의 평판이 이전과 다르게 변했다. 이 무렵 에바 가드너는 재즈 아티스트였던 아티 쇼와 재혼했다. 그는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오십칠 년까지 여덟 번 결혼했는데 세 번째 부인 라나 터너와는 천구백사십 년에 짧게 결혼 생활을 유지했고 다섯 번째 부인이었던 에바 가드너와는 사십오 년에 결혼해 사십육 년에 이혼했다. 이혼 후 에바 가드너는 할리우드의 명제작자이자 억만장자 하워드 휴즈의 청혼을 받았다. 백구십삼 센티미터 장신의 잘생긴 외모와 부로 당시 모든 여배우들이 하워드 휴즈와 잠자리를 가지고 싶어하는 선망의 대상이었다. 하지만 에바 가드너는 그의 청혼을 거절하고 가수 겸 배우 프랭크 시나트라를 선택했다. 당시 프랭크 시나트라는 세 아이가 있는 가정을 가진 유부남이었다. 본능에 충실했던 이십구 세 에바 가드너는 주위의 만류에도 천구백오십일 년 삼십오 세였던 프랭크 시나트라와 결혼했다. 프랭크 시나트라가 파산한 시기에 두 번째 부인이 된 에바 가드너는 그의 전처소생 자녀들의 선물 살 돈까지 제공해야만 했다. 다행히 천구백오십삼 년 작지상에서 영원으로로 아카데미 남우조연상을 받으면서 프랭크 시나트라의 재정 상태는 다시 좋아졌다. 주위의 따가운 눈초리와 손가락질에도 당당했던 그녀는 결혼 생활 중 클라크 게이블과 출연한 천구백오십삼 년작 모감보로 아카데미 여우조연상 후보에 오르는 등 본업인 연기 분야에선 불만을 제기할 수 없었다. 그녀는 결혼 기간 동안 두 번의 낙태를 남편과 상의 없이 진행했다. 훗날 그녀는 정상적인 생활 환경에서 아이를 키우기에는 너무나 복잡한 프랭크 시나트라의 사생활 때문에 아이를 갖지 않았다고 밝혔다. 그녀가 죽은 뒤 팔 개월 만에 출간된 자서전에 따르면 엠지엠은 그들이 보유한 스타들이 아이를 갖는 것에 대해 모든 종류의 벌칙 조항들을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 천구백오십칠 년 에바 가드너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프랭크 시나트라와의 결혼 생활 육 년 만에 종지부를 찍었다. 이 둘 사이의 결정적인 결별 사유는 에바 가드너의 자유분방한 사생활 때문이기도 했다. 프랭크 시나트라가 영화나 공연으로 집을 비울 때마다 그녀의 외도 사실이 신문과 잡지에 도배가 됐다. 질투심 많고 소유욕이 강했던 프랭크 시나트라는 이 같은 사실을 참기 어려워했다. 하지만 희대의 바람둥이 중 한 명이었던 프랭크 시나트라가 화낼 일은 아니었다. 남자 보는 눈은 없었던 에바 가드너는 그래도 맨발의 백작 부인과 킬리만자로의 눈 등 수많은 영화에서 천부의 미모로 영화 팬들을 사로잡았다.
당대 최고의 배우들과 호흡을 맞추며 당시로선 파격적인 개런티를 받기도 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녀의 명성은 점차 시들기 시작했다. 천구백오십팔 년 엠지엠과 계약을 종료한 에바 가드너는 할리우드를 떠나 스페인으로 이사했다. 그곳에서 그녀는 밤새 춤추고 술, 담배, 남자를 탐닉하는 등 무절제한 생활을 하면서 지냈다. 하루에 윈스턴 담배 세 갑을 피웠던 에바 가드너는 술, 담배를 너무 좋아해 같은 나이대의 여성 스타들보다 훨씬 더 나이가 들어 보였다. 스페인 생활 십 년을 마치고 영국으로 돌아온 에바 가드너는 망가진 외모로 인해 한동안 런던 자택에서 은둔하며 지냈다. 더욱이 절친 라나 터너보다 주름이 많다는 사실에 상실감이 무척 컸다. 거기다 어머니의 목숨을 앗아간 자궁암에 대한 불안감으로 자궁절제술을 받기도 했다. 그래도 연기에 대한 열정이 컸던 에바 가드너는 말년에는 주로 티비에서 활동하다 천구백팔십 년 작가 디 에이치 로렌스의 생애를 영화화한 사랑의 사제를 끝으로 은퇴했다. 평생 담배를 피웠던 그녀는 천구백팔십육 년 홍반성 루푸스라는 기저질환과 함께 뇌졸중을 겪으면서 반신불수가 돼 침대 신세를 지게 되었다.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없다는 현실에 우울증과 자살 충동에 시달린 에바 가드너는 폐렴으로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이십오일 육십칠 세의 나이로 런던의 한 병원에서 쓸쓸히 사망했다. 그녀가 사망 후 병원비와 장례식 비용은 전남편 프랭크 시나트라가 모두 부담했고 그녀의 오랜 가정부와 반려견 웨일스 코기는 절친이었던 그레고리 펙이 돌봐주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